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주식회사 인진은 파력 발전 전문 벤처 기업으로서 세계적으로 초기 단계 기술인 파력 발전을 연구 개발하는 기업입니다. 네, 대표님 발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주식회사 인진의 대표 성영준입니다. 그 인진은 파도로 전기를 만드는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. 어, 파도로 전기를 만든다고 그러면 사람 많은 분들이 왜 solar도 있고 웨이, 윈드도 있고 그런데 파도로까지 전기를 만들어야 되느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 근데 사실 그 우리가 지금 원자력이 있지만 석유도 쓰고 석탄도 쓰고 뭐, 뭐, 뭐 가스도 쓰고 하는 것처럼 한 가지로 어차피 다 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, 한 칠십 년대에 이제 태양광 이제 상용화 됐고, 구십 년대에 이제 윈드가 상용화 됐고, 또 한 이십 년 정도 지난 지금은 전 세계가 이 해양 에너지를 개발하는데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, 이제 또 시기적으로 이제 곧 예, 해양 에너지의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될 것입니다. 굉장히 핫한 분야예요. 아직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, 인진은 이 분야에서, 어, 이 파도로 affordable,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쓸만한 그런 그 파력발전 장치를 세계 최초로, 어, 개발해보자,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 방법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이 컨테이너 사이즈예요. 이 안에 이제 필요한 모든 발전 장치, 기계 장치, 뭐 제어 장치들은 다 저 안에 있고요. 바다에는 이 파도에 의해서, 어, 파도의 움직임을 회수하는 그런 부이가 설치가 되, 됩니다. 이 부이는 이런 세 가닥의 로프로 연결되어 있는데, 파도에 의해서 저 부이가 움직일 때마다 저 로프에는, 어, 굉장히 많은 톤 단위의 힘이 걸리게 돼요. 그럼 그 힘으로, 그 힘을 전달받아서 육상에서 전기를 생산하고 그런 방식입니다. 필요한 용량에 맞게 이제 개수를 조절하면 되는 그런 모듈화된 방식이고요. 이 방식이 왜 그 affordable한 방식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다른 파력 발전들은 그 offshore 방식이라고 해서 굉장히 깊은 수심을 요구하는 방식들이에요. 굉장히 먼 바다에 설치를 해야 되고, 거기서 만들어진 전기를 가져오기 위해서 한 백억 원 이상이 드는 비용을 그 송전 인프라 비용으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저희 방식은 앞에서 보신 것처럼 가까운 바다에서 또 전기를 육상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뭐 그 수백억 단위의 그런 인프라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방식이어서 이 affordable한 그런 저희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.
그리고 그 이 가까운 바다에서 설치를 하는 것은 다른 애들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기술적으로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일단 수심이 다르면 그 파도의 성격이 좀 많이 달라지는데요. 다른 방식들은 보통 이렇게 파도의 한 방향의 움직임만 그런 회수하는 방식입니다. 근데 저희 방식은
이 부표는 파도에 의해서
이게 바다에 떠 있는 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상하 운동을 하든지 수평 운동을 하든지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든지 어떻게든 움직이기만 하면 다 에너지를 회수를 할 수가 있어서 이 가까운 바다의 복잡한 파도에도 잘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리고 다음, 이제부터는 저희가 그럼 어떻게 가장 세계 최초로, 어, 저 파력 발전을 만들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 현재 단계는, 어, 제주도에서, 어, demonstration plant를 한 이 년째 시운전하고 있는 그런 단계고요. 제주도 북촌이라고 함덕해수욕장 근처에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부이가 세 개가 떠 있는데 아까 보셨던 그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동일한 그런 그 세 세트의 제품 그 설비들이 설치되어 있고요. 이건 육상에서 이, 이 로프에 의해서 전달받은 동력으로 발전기를 돌려서 전력을 생산하는 예, 그런 영상입니다. 이 그래프는 저 생산된 전기를 실제 한전 전력계통에 보내는 그래프인데요. 지금 이 순간이 대한민국에서는 최초로 이제 파도로 만들어진 전기가 예, 전력계통에 공급되던 순간이에요. 이런 정도의 단계가 기술 개발 단계로 보면은 한 육 단계에서 칠 단계 정도 사이에 해당합니다. 아, 이 구 단계가 완전히 이제 시장에 예, 들어간 그런 사업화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, 현재 이 구 단계까지 가 있는 파력발전 업체들은 전 세계적으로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. 대부분 많이 와 있는, 음, 플레이어들이 이 육 단계에서 팔 단계 사이에 있고, 그런 기업들이 한 열 개 정도 있고요. 그 중에 하나가 저희입니다. 현재 그 다른 전 세계 플레이어들 중에 가장 빨리, 예, 시장 진입할 걸로 예상되는 계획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. 예, 호주의 카넥이라는 회사인데 구십구 년에 설치돼서, 아니, 설립돼서 이천십오 년에 저희와 같이 그 오픈시에서 demonstration을 했고요. 내년도에 저희랑 같이 이제 그 product test 티알엘 팔에 팔 단계에 해당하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고, 이천이십일 년에 그것을 확대해서 시장 진입 사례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, 여기까지는 저희랑 같지만 저희는 바로 그 다음에 이어서 시장 진입 사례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세계에서 최초로, 예, 이 시장에 들어가는 파력발전 기업이 될 것이고요.
저희가 그렇게 다른 플레이어보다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하나는 이게 그 호주 기업의 파력발전 장치인데 이 한 세트가 이제 일 메가와트 정도 됩니다. 이 일 메가와트라는 사이즈인데 저희는 그 한 삼분의 일 정도의 사이즈밖에는 안 돼요. 근데 이 사이즈가 단순히 작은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희 사이즈는 이미 개발돼서 검증된 상용 부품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개발할 수 있는, 개발해야 되는 요소 굉장히 적고요. 그래서 빨리 저희가, 아, 아, 올 수가 있었던 거고 빨리 시장에 들어갈 수가 있는 이유입니다. 또 하나는 다른 플레이어, 그러니까 호주 기업 같은 경우는 그 십오 메가와트 정도의 사이즈가 돼야 어떤 상용 사이즈가 된다고 보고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용이 천억 원 정도가 들어요. 그러니까 천억 원을 주고 사줄 수 있는 고객을 발굴을 하거나 천억 원 정도 투자를 해줄 수 있는 펀딩을 할 수 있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됩니다. 그 부분이 사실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니죠. 저희는 그 한 칠분의 일 정도의 비용으로 그런 시장 진입 사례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고객을 발굴을 하든 아니면 그런 fundraising을 하든 그런 것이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장에 빨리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. 현재는 그 이 내년도에 그 제품을 설치해서 실증을 하는 것, 그리고 실증이 이루어지고 나서 바로 첫 매출 혹은 매출에 준하는 그런 레퍼런스를 만들기 위한 활동을 계속 해오고 있고요. 어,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는 시장이 주로 해외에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영국에는 저희 법인을 만들었고, 유럽에는 저희 그 브랜치 오피스를 만들었고, 뭐 프랑스, 스리랑카, 일본에는 저희 파트너가 지금 또 구축이 되어 있고, 인도네시아는 지금 지방정부랑 또 시장 진입을 뭐 논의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어, 스리랑카 같은 경우는 어, 사실 체결은 아직 안 됐습니다. 이게 지금 저희 이 출장을 갔다가 어제 왔거든요. 그 이 스리랑카 지속가능 에너지청하고 저희 그 스리랑카 파트너하고 저희하고 한전하고 이렇게 사자 엠오유를 지금 체결을 하는 중인데, 원래대로라면 오늘 그 한전하고 이제 엠오유 체결을 나중에 가야 됐었는데 이 자리를 위해서 예, 한전을 postpone하고 왔습니다. 예. 아무튼 그 곧 체결이 될 거고요. 어, 이 한전 쪽에서 아직 자금 투입 같은 것은 확정은 안 돼 있지만 같이 이 실증을 하고 스리랑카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을 이제 같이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의 엠오유입니다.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그 북수마트라 정부에서 사이트와 필요한 인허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겠다는 인허, 그 엘오아이를 받았고요. 어, 그 사전 준비를 위해서 미래부의 기수, 기후기술 현지화 사업에 선정이 돼서 그 사전 준비를 지금 다음 달부터 착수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사업적으로는 대기업하고 한 두세 군데 정도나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앞에 말씀드린 스리랑카 그리고 이 인도네시아가 내년도 실증하는 스텝에서는 제일 먼저 가게 될 걸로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.
그 외에도 뭐 프랑스하고도 얘기가 됐어서 또 이쪽도 얘기가 잘 되고는 있는데 시기적으로는 앞에 두, 두 가지보다 좀 늦을 것 같고요. 국내에서도 주요 시장인 제주도, 뭐 울릉도, 독도, 뭐 전라남도랑 그런 이야기들을 해왔었는데, 어, 진행들은 굉장히 다 좋습니다. 근데 시간은 아마 스리랑카나 인도네시아보다는 좀 더 걸릴 것 같아서 실제로 스리랑카나 인도네시아 실증을 하고 이쪽은 이제 그 바로 그 제품 음, deploy 하는 그런 단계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저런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대기업들하고 꼭 같이 가려는, 음, 결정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, 근데 의외로 굉장히 대기업들이 관심을 많이 보여요. 그 이유는 대기업들이 신성장 동력을 찾고 있는데 거기 굉장히 잘 부합을 하고 또 자체적으로 알앤디를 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훨씬 빨리 성과를 낼 수 있다고 판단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새로운 분야에서 어쨌든 first mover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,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다른 좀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그 국내 뭐 현대든 삼성이든 뭐 효성이든 이런 데들이 풍력에 몇천억씩 투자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다른 기존 플레이어들을 이기지 못해서 많이 철수를 했거든요. 근데 이것은 따라잡는 그런, 음, 투자가 아니라 일 등이 되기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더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거의 모든 바다가, 파도가 좋은 거의 모든 국가들을 커버하는 특허를 발명 특허 육십일 건, 디자인 특허 구십 건, 한 백오십일 건 정도의 아이피를 가지고 있어서 또 잘 protection이 되게, 예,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왔고요. 또 저희 팀 멤버들이 모두 지금 영국 법인을 포함해서 스물다섯 명인데 뭐 비즈니스 사이드에 있는 분들은 다 관련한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. 뭐 이런 비슷한 인더스트리의 경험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고, 또 저 영국 법인의 chairman 같은 분은 이천십오 년까지 영국 에너지부 장관을 하셨던 분이세요. 그런 분들도 저희 이제 멤버들로 다, 어, 포진되어 있고요. 엔지니어들도 굉장히 저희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 파력 발전이 한 가지 전공으로 커버되는 영역이 아닌데 저희는 뭐 조선해양, 플랜트, 기계, 전기, 토목, 제어 모든 엔지니어들 자체적으로 다 보유를 하고 있고, 어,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유사한 해양 플랜트, 뭐 발전 플랜트, wind plant 이런 데서 다 충분한 경험을 갖고 있고 글로벌 역량도 가지고 있는 그런 멤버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.
네. 한 장 남았는데요. 네. 지금 저희가 그 투자를 fundraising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지금 들어오시는 게 굉장히 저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아이이에이에서 보면은 우리 인류가 앞으로 한 연간 이천 테라와트아워 정도의 전기를, 그러니까 금액으로 한 팔십조 원 정도에 해당하는 전기를 파도로부터 만들어서 쓰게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. 굉장히 큰 그 인류의 공헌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야라는 거고요. 그 분야에서 이제 first mover가 될 수 있다는 기업인 거죠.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저희가 그 대기업들과의 그런 어떤 파트너십이 한 연말 정도 이전에는 만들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 한전도 그 엠오유 체결을 이제 시작을 했지만 연말 정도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전략적인 그런 뭐 자금 부분이라든지 사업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이제 어, 클리어 될 것 같고요. 근데 그런 strategic partner가 이제 생기기 직전인 지금이 투자하시기에 이제 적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. 네, 좀 시간이 남았는데요. 네, 여기까지 하고 질의응답을 받겠습니다.
네, 중앙에 계신 분께 마이크 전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그 타 친환경 에너지 대비해서 과연 발전 단가가 매력이 있는지가 궁금하고요. 같은 용량에서 전기를 생산했을 때 과연 파력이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궁금합니다.
네, 굉장히 좋으시고 핵심적인 질문이시고요. 우선 뭐 경제성이 있느냐, 그리고 뭐 어떤 이점이 있느냐, 이제 이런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일단 solar하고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Solar 같은 경우는 일 메가와트 설치하는데 요즘 한 이십억 정도가 아, 들고요. 일 메가를 설치를 하는데 실제로 일 메가가 계속 나오는 건 아니에요. 뭐 밤에는 아예 안 나오고 뭐 맑은 날 흐린 날 있고 낮에는 많이 나오고 아침 저녁에 적게 나오고 그래서 실제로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오는 셈입니다. 근데 저희는 한 이십 메가와트 정도 좀 스케일에 도달을 했을 때를 기준으로 보면은 일 메가 설치하는 데 있어서 한, 한 삼십억 정도? 조금 비싸죠. 근데 그 밤낮을 가리지 않고 꾸준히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그 solar보다 한 두 배 이상 전기가 더 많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solar랑 비교해 보면은 이제 그런 경제적인 타당성이 이제 있고요. 윈드랑 비교했을 때는 그 땅에다 설치하는 윈드, 육상풍력하고는 비슷하거나 약간 저희가 지금은 좀 경제성이 부족하지만 바다에 짓는 해상풍력하고 비교해보면 저희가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면들이 있고요. 또 하나는 그 solar나 윈드보다 훨씬 안정적인 출력을 갖게 돼요.
그 전력 출력이 비교적 고르다는 것은 그 전력 저장 장치의 부담을 굉장히 줄여주는 부분이 있어서 좋-, 좋고요. 그리고 solar나 윈드랑 저희가 꼭 경쟁 관계만은 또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solar하고 저희하고 같이 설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많이 나요. 어, 보통 파도가 많이 치는 날은 날씨가 흐리거나 궂은 경우가 많고요. 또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날은 좀 파도가 잔잔한 경향이 있어서 이게 또 서로 같이 설치할 때 시너지가 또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그런 것처럼 뭐 경쟁력도 당연히 있고 또 그런 다른 그 기존에 상용화된 그런 에너지와 시너지도 많이 나고 그런 것이 저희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
네, 뒤쪽에 계신 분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그, 일단 기계다 보니까 좀 고장 날 확률도 있을 것 같은데 주로 고장 나는 원인이 뭔지 여쭤보고 싶고요. 그거에 따른 어, 수리라든지 아니면 교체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.
네, 그 또 굉장히 핵심적인 질문이시고요. 어, 일단 고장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. 그 정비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소모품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로프는 소모품입니다. 저희가 수명은 한 이 년 정도로 세팅을 하지만 일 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 것을 어, recommend를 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기계장치 쪽에서는 베어링 같은 부분들, 그런 지속적으로 마찰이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은 삼 년에서 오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정비를 해줘야 됩니다. 그런 정비를 꾸준히 제대로 한다는 전제하에 한 이십오 년 정도의 설비 수명을 갖게 되고요. 어, 그 정비 비용은 초기 설치 비용의 한 오 퍼센트 이내가, 이내로, 어, 보고 있습니다. 그 부분도 저희한테 이제 새로운 또 비즈니스의 영역이기도 하죠. Maintenance, 오엔엠 이런 것들.
아, 네, 마지막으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국내라든가 중국의 조수간만차 때문에 아까 본 그림에는 연안 설치가 가능한 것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수백 미터 킬로 단위로 빠져야 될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게 이 와이어가 이제 길어져야 되는 문제가 있지 않나요?
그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경우는 우리나라 서해안 같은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서해안은 그 밀물때랑 썰물때 높이 차이가 뭐 십 미터 이상도 나고 그러거든요. 그리고 또 완만하게 가는 그런 지형이다 보니까 그런 데는 진짜 한 십 미터 떨어지면은 진짜 몇 킬로씩 해안선이 후퇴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사실 그런 지역은 전 세계에 이렇게 많, 흔한 지역은 아닙니다. 그, 그리고 그런 지역은 파력 발전이 아니라 조력 발전을 하기에 적합한 곳이고요. 대부분은 뭐 스리랑카 같은 경우는 조차가 뭐 한 사십 센티미터, 그러니까 영 점 사 미터 이내 이런 정도고, 뭐 우리나라도 서해안만 그렇지 뭐 동해안 같은 경우는 뭐 한 뭐 일 미터, 제주도 같은 경우도 한 이 미터, 그런 정도는 얘가 충분히 다 대응을 이제 하게 되고요. 그 간조 수심 기준으로 한 삼 미터 이상만 되면 저희는 삼 미터에서 십 미터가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수심이고, 그런 조건을 만족하는 곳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
발전소에서부터 발전기부터 저기 저기 부력 장치까지입니다. 저까지의 이게 권고되는 그 미터라든가 혹시 뭐 오백 미터 어떻게 됩니까 이게?
어, 짧을수록 좋고요.
네.
짧을수록 좋고요. 저희가 recommend 하는 거는 그 길이가 백 미터 이내를 그 좋게 봅니다. 그래서 입지를 선정을 할 때 한 백 미터 이내 거리에서 그런 것이 가능한 지역.
네.
그러다 보니까 방파제 같은 데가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입지이고, 지금 저희 스리랑카에서 조사했던 사이트도 그런 방파제나 매립지 이런 지역들 위주로 예, site survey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주어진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. 추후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만찬 네트워킹 파티 때 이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발표를 진행해 주신 성영주 대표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.